55번 P not Q에 여기 참이도록 하는 K의 최대값을 구하니까 not Q면 P가 이제 참이 되게 하는 거지. 그럼 not Q니까 절대값 x 플러스 3이 4보다 큰 거니까 x 플러스 3이 4보다 크고 x 플러스 3이 마이너스 4보다 작으니까 x는 1, x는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네. X 플러스 2가 k 이렇게 되니까 <clears throat> 절대값이니까 x 플러스 2는 k보다 크고 x 플러스 2는 자 마이너스 k보다 작네. 그럼 x는 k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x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거 이렇게 풀지 않고 이거의 대우로 풀죠. not P면 Q 이렇게 풀죠. 그러면 다시 요거의 반대로 풀면 어떻게 되면 범위가, 자, 요거 반대로 풀면 이렇게 될 것이고 Q고 요거 not Q 할 거니까 요것도 반대로 풀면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x 플러스 3이 마이너스 4에서 1까지니까 마이너스 7에서부터 x가 1까지가 이게 q가 될 것이고 얘도 보면 x 플러스 2가 k, 자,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에서 x가 자, k 마이너스 2 이렇게가 not p가 되겠지. 그럼 q가 커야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, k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 1 이렇게 돼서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되고 색칠이 같으니까 등호도 들어가서 계산하면 자, k는 넘어가니까 5 등호 들어가고 넘어가니까 k는 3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k는 3보다 작다 돼서 최대값은 3이네.